타임 에센셜 오일에 대해 알아볼까요? 생선 비린내를 없애주기 때문에 요리에 많이 쓰이며 방부 효과가 있어 옷을 보관할 때 방충제 대신 잎을 따서 주머니에 넣어두기도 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 허브며 타임을 진하게 차로 우려내어 식물에 뿌리면 해충을 쫓는 효과도 있습니다. 알코올류가 주성분이고 소량의 페놀류가 포함되어 있어서 면역 기능 강화, 항균, 항바이러스, 항진균 작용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우울한 기분을 날려주고 정신력을 강하게 만들어주며 적절히 희석하면 사춘기 아이들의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에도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유칼립투스, 페퍼민트, 레몬과 함께 섞으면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 공부를 하거나 지적인 활동을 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에센셜 오일을 쓸 때는 라벤더나 티트리 같은 비슷한 작용을 하는 다른 에센셜 오일에 아주 적은 양을 블렌딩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진균 효과가 뛰어나서 손발톱 등의 무좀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에 유용합니다. 향기가 강하므로 베이스 삼십 밀리리터에 일에서 삼 방울 정도 사용해도 충분하며 임신 초기에는 사용을 안 하는 것이 좋고 임신 중기나 후기에는 사용할 수 있지만 이때는 몸 상태에 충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화장품을 만들 때 주의사항, 꼭 패치 테스트를 실시하여야 하며 문제가 발생 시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자신이 만들면서 사용한 화장품 재료 및 아로마 오일 첨가량을 메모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완성된 화장품 및 아로마 소품을 보관할 때는 만든 날짜를 적어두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향기에 대한 기호는 사람마다 다르며 같은 가족이라도 향기 취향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로마 오일을 첨가할 때는 일반적인 향을 선택해야 하며 누구나 대체로 좋아하는 향을 선택합니다.